자, 처음으로 김재영 씨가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자, 먼저 왼쪽 바라봐 주시고, 네, 중앙, 그리고 오른쪽까지. 배우 김재영 씨가 밀수의 첫 번째 스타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자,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네, 반갑습니다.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아니, 네네, 우리 기자님들 사진도 네, 왼쪽 한번 바라봐 주시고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 아, 시원한 미소가 매력적입니다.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고, 네, 윤도진 씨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오세요. 자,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네, 자, 중앙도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오른쪽까지 우리 만식 배우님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밀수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자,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 네, 손을 흔들고 있죠. 멋있습니다. 오른쪽까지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네, 이번 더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왼쪽부터 바라봐 주실까요? 네. 자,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네. 화이팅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네. 이번 영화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장기하 씨. 들어오신 것 같죠? 자, 왼쪽부터. 네, 왼쪽부터 찍겠습니다. 유선호 배우님의 인사와 함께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오른쪽까지 바라보시겠습니다. 네, 선호 배우님 고맙습니다. 네, 아, 정말 예. 자, 왼쪽부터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자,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 네, 하트를. 자, 그리고 오른쪽까지. 네, 인사를 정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배인혁 씨. 네, 에서 만났는데요. 자, 왼쪽부터 바라보시고요. 중앙 바라봐 주시겠고요. 자, 이어서 오른쪽까지. 고맙습니다. 화이팅 받고 우리 임배우님. 자, 왼쪽부터 함께 바라보시겠습니다. 왼쪽. 네, 화이팅도. 네, 화이팅. 네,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자, 오른쪽까지. 네, 오른쪽까지. 네, 보내주시면서 고맙습니다, 두 분. 네, 재밌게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보시겠습니다. 자, 왼쪽부터 바라보겠습니다. 피식대학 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까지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피식대학 팀의 응원을 감사히 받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왼쪽 바라보시고, 네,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오른쪽까지 바라보시겠습니다. 화이팅! 엄지척! 고맙습니다, 김기방 씨. 밀수가 힘을 받습니다. 왼쪽부터 촬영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중앙도. 네. 포스가 정말 좋으시죠? 오른쪽까지. 네. 박구 씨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네. 자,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오른쪽까지, 네, 시원한 화이팅까지 함께 해주셨습니다. 네, 차세영 씨 고맙습니다. 네, 포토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서 그리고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 오른쪽 끝까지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포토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네, 박태환 선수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왼쪽까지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아, 정말 시원한 느낌 그대로 함께 하겠습니다. 부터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왠지 이분과 함께 보면 정말 시원한 밀수를 볼 수 있을 것 같죠? 왼쪽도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멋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배정남 씨. 감사합니다. 자, 오른쪽부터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그리고 왼쪽까지 끝까지. 네, 안보현 씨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즐겁부터 바라보시겠습니다. 네, 정말 영화에서 만나볼 때마다 반갑죠? 네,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 왼쪽까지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쪽으로. 네, 고맙습니다. 자, 네, 왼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자, 끝까지 오른쪽까지 함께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네, 조성아 씨 고맙습니다. 밀수와 함께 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포토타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부터, 네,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영화계 가장 큰 우리 선배님, 레전드 박정민 씨입니다. 고맙습니다, 선배님. 자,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부터 먼저 바라보실까요? 네, 고맙습니다. 자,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왼쪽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함께 손을 꼭 잡고 올라오셨어요. 자, 왼쪽부터 한번 바라봐 주실까요? 아, 네. 너무 멋집니다. 두 분의 모습. 자, 중앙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 오른쪽까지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밀수를 응원합니다. 하트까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네, 내신 것 같죠? 자, 오른쪽부터 만나볼까요? 네, 오른쪽부터. 네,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 왼쪽까지 만나 뵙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네, 두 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극장으로 바로.